어, 이어서 어, 뇌하수체 호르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앞 시간에 우리가 여섯 종류의 호르몬, 자, 뭐였습니까? 프롤락틴 성장 호르몬, 갑상샘 자극 호르몬, 그다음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그다음 생식샘 자극 호르몬. 그 중에서는 두 개가 있었죠. 엘에이치, 에프에스에이치, 황체 형성 호르몬, 유초, 여포 자극 호르몬. 자, 이 그림에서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딱 한 개의 호르몬만이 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프롤락틴 같은 경우에는 곧바로 젖샘에 가서 작용을 해요. 그렇지만은 나머지 호르몬들은 각 기관에 가가지고 또 다른 이 차적인 자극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다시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 페이지 보게 되면 삼 다시 육 뇌하수체 전엽은 여섯 종류 호르몬 분비한다. 이 여섯 가지였고요. 그 다음 칠 다시 구 쪽으로 가서 칠 다시 구 그림으로 가서 어, 한 번 더 우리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더 굉장히 복잡해질 거예요. 잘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 가운데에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 가운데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여섯 가지 호르몬이 있습니다. 프롤락틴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었어요. 그럼 에이씨티에이치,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었죠. 지에이치, 그로스 호르몬이었고요. 에프에스에이치, 여포 자극 호르몬이었어요. 엘에이치, 황체 형성 호르몬이었죠. 이 두 개를 이제 우리가 생식샘 자극 호르몬이라고 그러는데, 자, 프롤락틴을 한번 볼까요? 프롤락틴. 프롤락틴은 시상 하부 호르몬의 도파민, 그 다음에 갑상샘 자극 호르몬은 시상 하부 호르몬의 티알에이치, 티알에이치, thyrotropin 방출 호르몬이라 합니다. thyrotropin 방출 호르몬. 그럼 에이씨티에이치는 그 위에 있는 시상 하부 호르몬 씨알에이치, corticotropin 방출 호르몬, corticotropin 방출 호르몬입니다. 그 다음에 성장 호르몬 지에스에이치는 somatostatin 혹은 지에이치알에이치, 지에이치알에이치, 성장 호르몬을 방출하는 growth hormone releasing hormone입니다. 그 다음 에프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는 지엔알에이치, 생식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하는 호르몬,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전부 다 지배를 받고 있어요. 전부 다. 뇌하수체 전엽에서 여섯 가지 호르몬이 나오는데 각각의 호르몬은 서로 다른 상위 호르몬의 지배를 받는다. 그 상위 호르몬이 뭐다? 시상 하부에 있는 호르몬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여튼간에 각각의 지배를 받는 호르몬들은 <clears throat> 그 다음 어떻게 되죠? 내분비샘에서 세포에서 표적세포로 갑니다. 정맥을 통해서요. 프롤락틴은 곧바로 내분비 표적으로 갑니다. 유방으로 바로 가죠. 나머지 다섯 개는 아까 차이점이 있다 그랬어요. 나머지 다섯 개는 어떻게 되죠? 각각의 중간 조직을 또 거칩니다. 자, 갑상샘 자극 호르몬은 말 그대로 갑상샘에 가서 자극을 오겠죠. 갑상샘에 가서 자극할 거예요. 그럼 뭘 만들어지는 거예요? 티쓰리와 티포를 만들어지는 거예요. 티록신이나 트리요오도티로닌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이씨티에이치는 뭐라 그랬죠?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라고 그랬어요. 자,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은 씨알에이치, 씨알에이치, corticotropin 방출 호르몬에 의해서 에이씨티에이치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을 다른 말로 corticotropin이라고 그래요. Corticotropin. 지금은 우리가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라는 걸로 용어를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호르몬이니까 당연히 어디 가서 작용한다? 부신피질에 가서 작용하는 거예요. 거기서 뭘 만들어낸다? 코티졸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내요. 그 다음 그로스 호르몬은 간 혹은 곧바로 조직, 표적 조직에 갈 수 있어요. 간을 경유하거나 안 하거나. 자, 간을 경유할 때는 뭘 만들어낸다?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를 만들어내요. 자, 그 다음에 생식샘 자극 호르몬은 역시 남녀 생식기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남성 쪽에 가게 되면 엔드로젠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내는 데 관여하고, 여성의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을 만들어내는데 곧바로 정소에 작용하여서 또 작용을 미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프로락틴 같은 경우는 곧바로 유방 조직에 가서 표적에 가서 작용을 하지만은 나머지 다섯 개의 호르몬들은 중간 단계를 대부분 거치거나 혹은 일부는 곧바로 내분비 표적에 가서 작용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좀 더 복잡하게 이런 뇌하수체전 호르몬은 상위 시상하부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표를 보게 되면은요, 뇌하수체 전염 호르몬, 우리 가운데서 살펴봤던 여섯 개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상하부 방출 호르몬, 시상하부 방출 호르몬. 자, 거기 보니까 우리가 위에서 살펴봤던 이런 호르몬들이에요. 호르몬들. 그 다음에 시상하부 억제 호르몬이 있어요. 자, 위에 있는 그림 보니까 도파민이나 소마토스타틴은 화살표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블로킹 되어 있죠. 블로킹은 억제를 의미하는 것이고, 화살표는 촉진을 억제한, 촉진을 의미하는 거예요. 저 억제한다는 것은 뭐예요? 시상하부 억제 호르몬. 화살표는 방출을 하도록 하는 호르몬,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들, 아까 티알에이치 뭐라 그랬죠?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하는 호르몬이다. thyrotropin 방출 호르몬. 그 다음에 씨알에이치는 corticotropin 방출 호르몬. 그 다음에 지에이치알에이치. 자, 지에이치. 지에이치는 그로스 호르몬이에요. 알에이치는 방출이니까 releasing 호르몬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도 있고, 억제 호르몬은 아까 위에서 봤듯이 도파민이나 소마토스타틴 혹은 어, 이 그림에서는 나와 있지 않는데 성장 호르몬 억제 호르몬이라는 게 또 따로 존재합니다. 이런 것들이 시상하부 억제 호르몬에 해당합니다. 굉장히 복잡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교과서에 이백십 페이지에 삼 다시 육에서 언급했듯이 사실은 이 시상하부에 있는 뇌하수체, 시상하부 뇌하수체 시스템이 천구백 년대에 와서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줄 보게 되면은 뇌하수체 전엽을 수술로 제거한 동물들은 뭐 굉장히 빨리 목숨을 잃네요. 뭐 빨리 죽어버리죠. 그 다음에 뇌하수체 종양과 관련된 임상학적 증상으로 관찰된 이 현상으로 인해서 과학자들은 뇌하수체 전엽이 하나도 아닌 여섯 개의 호르몬을 분비하는 중요한 내분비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자, 그럼 왜 이 뇌하수체를 절제하는 수술을 했느냐? 뇌하수체에 종양이 생긴 사람을 종양 수술을 하기 위해서 종양을 잘라버리니까 금방 죽어버리더라 이거예요. 종양을 제거했는데 죽어버리더라. 뇌하수체 전엽이 우리 생명의 유지에 중요한 호르몬들을 많이 분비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그때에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모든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의 분비는 시상하부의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된다. 방금 우리 왼쪽에서 오른쪽 그림 어, 칠 다시 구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의 그림에서 봤습니다. 특히 시상하부 호르몬이 몇 개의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하기 때문에 이 회로는 굉장히 복잡하다. 그래서 우리가 일 차 표적만 우리가 이 그림에서 지금 보여준 그림들입니다. 자, 뇌하수체 호르몬은 이와 연관된 시상하부의 그 다음에 신경 호르몬, 그걸 우리가 조금 전에 도식화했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의 방출을 조절하는 시상하부의 신경 호르몬들을 우리가 방출 호르몬 혹은 억제 호르몬으로 분류를 했었죠. 자, 이들이 처음 발견된 후 수년간 시상하부 호르몬은 corticotropin 방출 인자처럼 인자로 불려왔습니다. 인자로 불려왔습니다. 지금 이제 호르몬이라는 표현을 씁니다만은요. 육 종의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 중에서 프로락틴만이 내분비기관이 아닌 표적 바로 작용했었죠. 갑상선, 부신, 피질, 간, 생식샘 이 자체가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기관이니까 이 자체가 내분비 기관이에요. 그렇지만 프롤락틴은 곧바로 표적 기관인 유방에 가서 작용했었죠. 다른 다섯 호르몬들은 각기 다른 내분비샘이나 그 세포가 표적기관이다. 다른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한다? 영양 호르몬. 이것을 이제 자극 호르몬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Trophic 호르몬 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자, tropic이란 말은 뭐 자극을 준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네 번째 줄 보게 되면 생식샘 자극 호르몬처럼 이렇게 뭐 트로핀 이렇게 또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바로 이 어원에서 유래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고, 생식샘 자극 호르몬은 생식샘의 자극, 우리가 영양, 트로핀, tropic이라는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자, 시상하부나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은 다수가 그에 대한 여러 가지 이름과 표준화된 약자가 있다. 자, 소마토스타틴은 에스에스, 성장 호르몬 억제 호르몬, 소마토트로핀 방출 억제 호르몬, 이것처럼 어, 약으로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고, 이 약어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문맥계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자, 문맥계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죠. 문맥계는 우리 몸의 전신순환을 거치지 않는 혈관계죠. 자, 우리가 어떤 물질을 이동하게 할 때 전신순환계를 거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전체 혈액에 어떤 물질들이 희석되어서 농도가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죠? 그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 그러니까 최단거리에 의해서 효율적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 보이는 게 이제 문맥계가 되겠죠. 뭐 간문맥계라든지 뭐 하수체 문맥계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신체 호르몬 혈액으로 방출되는데 오 리터의 전체 혈액에 섞이게 되면 급격하게 희석되겠다. 이러한 희석을 피하기 위해서 뇌하수체 전엽으로 들어가게 되는 시상하부 신경 호르몬은 문맥계라고 하는 특별한 특별한 자, 문맥계, 우리가 방금 어, 오른쪽 그림에서 봤을 때 그 혈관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있죠. 네, 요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시상하부 방출 또는 억제 호르몬은 혈액으로 방출되어서 시상하부 뇌하수체 문맥계를 통해서 이동한다. 직접, 직접 이제 전신순환을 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문맥계는 일련의 미세한 정맥으로 직접 연결된 두 세트의 모세혈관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그림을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시상하부의 신경 호르몬은 모세혈관의 첫 번째 세트의 모세혈관의 혈액으로 들어가서 문맥계 혈관을 통해 뇌하수체 전엽에 있는 두 번째 세트의 모세혈관으로 직접 들어간다. 이러한 방법으로 소량의 호르몬은 소량의 문맥계 혈액에서 고농도로 존재한 상태로 표적에 전달이 될 수가 있겠죠. 또 시간적으로도 빠르고. 이러한 방식은 시상하부의 소수의 신경분비세포가 뇌하수체 전엽을 조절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하네요.
시상하부 뇌하수체 문맥계로 연결돼, 연결, 연결로 분비된 미량의 호르몬은 이 호르몬을 처음 분리한 연구자들에게는 커다란 어려움이, 어려움의 원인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이런 문맥계를 통해서 갈 줄 몰랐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워낙 미량의 뇌하수체 방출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얻어낸다는 것은 굉장히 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뭐 그런 표현을 지금 거기 보니까 기우맹, 길레멘이라고 하는데요. 셀리 이러한 그 연구자들이 호르몬을 어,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어, 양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음 페이지 보면은요. 이 연구자들이 뇌하수체에 연구를 하기 위해서 양의 뇌하수체를 오십 톤을 처리했습니다. 엄청난 양을 가지고 뇌하수체 호르몬을 이제 분리하기 위해서 오십 톤이나 되는 양의 뇌하수체, 뇌하수체 자체가 굉장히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얼만큼 많은 노동이 들어갔는지도 어마어마한 노동이 들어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또 쉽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백만 개 이상의 돼지 뇌하수체를 육가공업체에서 지원을 받았다. 백만 개 이상의 뇌하수체, 돼지의 뇌하수체 오십 톤 된다 이 말이죠. 최종 분석에서 그들은 이천오백여 개의 뇌하수체에서 세 개의 아미노산으로 분리된 작은 펩타이드인 타이로트로핀 방출 호르몬 일 밀리그램을 분리하였다. 자, 이걸 분리해서 이걸 이제 서열을 결정해서 아미노산을 결정을 해서 어, 이 공로로 천구백칠십칠 년에 에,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이 엄청난 양의 뇌하수체를 사용하여서 참 분리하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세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이런 자그마한 호르몬을 어, 분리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이 이러한 연구 업적에 기반하여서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쉽게 쉽게 이제 분리할 수 있는 어, 방법, 즉 호르몬의 연구에 엄청난 기여를 한 것이 이 사람들의 어, 노벨상을 받게 된 에, 에, 업적이 되겠습니다. 자, 삼 다시 팔로 갑니다. 자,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한다 그랬어요. 성장, 대사, 생식을 조절한다. 아까 우리가 이제 하는 역할들 표적기관 보면 알겠죠, 그죠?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은 너무나 많은 중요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마스터 내분비샘, master gland라고도 하고요. 대사, 성장, 생식, 복잡한 과정을 조절하고, 자, 프롤락틴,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은 여성의 유방에서 모유 생산을 뭐 조절하고, 자, growth hormone, 성장 호르몬 또는 somatotropin이라고 하네요. 간에서 호르몬 생산을 자극하는 동시에, 자, 프롤락틴 곧바로 간다 그랬고 나머지는 뭐예요? 내분비샘을 또 자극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호르몬을 생산하는 자극을 주는 동시에 또 조직의 대사에 영향을 미친다. 그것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칠 다시 십에서 보여주는 성장 호르몬의 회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이 그림을 보고요. 성장 호르몬의 회로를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자, 시상하부에서 어, 나오는 그 분비를 자극하는 호르몬 이런 것들에 의해서 뇌하수 전엽으로 나오고, 시상하부에서 뭐, 맨 먼저 뭐가 나왔어요? 지에이치알에이치 아까 뭐였죠? Growth hormone releasing hormone. 그 다음 이 자극에 의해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growth hormone에서 growth hormone이 나오고, 이것이 혈액을 통해서 어떻게 되죠? 간으로 가서 어, insulin like growth factor 같은 걸 만들어내고, 이것들이 뼈 조직 가서 키의 성장을 촉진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그 그림에서 잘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다시 교과서 내용요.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 중에서 프롤락틴과 성장 호르몬만이 시상하부 방출 억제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된다. 자, 두 가지는 아까 화살표가 blocking이 돼 있던 그런 모습이었죠. 나머지 네 개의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 전부 다른 내분비샘이 또 일 차 표적이었고요. 생식샘 자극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는 에프에스에이치, 여포 자극 호르몬 엘에이치, 황체형성 호르몬은 원래 난소에 대한 효과 때문에 이렇게 이름을 지어졌으나 두 호르몬은 모두 남성 생식샘에도 자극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갑상샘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도 혹은 어, thyrotropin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이것은 갑상샘의 호르몬 생산과 분비를 자극하게 되고요. 부신 피질 자극 호르몬, 다른 말로 아까 뭐라고 그랬나 그랬죠? corticotropin이라고 그랬죠. 어, 이것은 부신 피질의 특정 세포에 작용하여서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생산, 합성과 생산 분비를 조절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삼 다시 구로 갑니다. 되먹임 고리는 뇌하수, 신경 시상하부 뇌하수체 회로에서 다르게 나타난다 이런 표현이 있네요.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이 영양 호르몬으로 작용하는 회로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뇌하수체 호르몬의 대상 내분비샘이라고 하는 세 가지 서로 다른 통합 중추를 포함한다. 그래서 좀 더 복잡해진다 이런 말이 있고요. 이것이 바로 어, 오른쪽 페이지에 있는 그림 칠 다시 십일 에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먼저 A 그림을 한번 보고 교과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뭐라고 설명하고 있죠? 복잡한 내분비 회로에서 호르몬은 음성 되먹임 신호로 작용하고 짧은 음성 되먹임 고리는 프로락틴, 성장 호르몬, 그 다음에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이런 데에서 에이씨티에이치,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죠. 이런 데에서 나타나는 예가 된다, 이런 이야기네요. 자, 먼저 자극이 왔어요. 자, 시상하부에서 자극 호르몬이 나오고요. 이것이 다시 뇌하수 전엽에 자극을 주게 되면은 뇌하수 전엽에서 그에 따른 호르몬이 나오죠. 그럼 이 호르몬은 또 내분비샘, 이 차 내분비샘이죠. 여기 자극을 주는 전형적인 프로락틴을 제외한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호르몬이 만들어지게 되겠고요. 이 호르몬들은 자, 저기서 보니까 자극 호르몬이 있고 에이치 원이라고 그랬고요. 두 번째 기관에 의해서 나오는, 즉 뇌하수 전엽에서 나오는 자극 호르몬, 이건 에이치 투라고 지금 표기되어 있어요. 그 다음 표적인 내분비샘에서 나오는 에이치 쓰리, 각각 호르몬인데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 자, 위에는 둘 다 자극 호르몬이에요. 최종적으로 뭘 만들어내기 위해서 에이치 쓰리 호르몬을 만들어내기 위한 자극 호르몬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시상하부나 뇌하수 전엽, 에이치 원을 만들거나 에이치 투를 만들어내는 것은 에이치 투에 의해서 혹은 에이치 쓰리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피드백에 의해서 조절될 수 있다. 근데 이제 최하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위로 올라가는 것은 아무래도 좀 더, 어, 경로가 길죠, 그죠? 그래서 그것을 긴 고리 음성 이렇게 이야기하고, 바로 한 단계 위에 걸 조절하는 이런 경우는 짧은 고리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자, 교과서 내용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경로의 되먹임은 다른 형태를 따른다. 음성 되먹임 신호에 대한 반응으로 작용하는 대신에 호르몬 자체가 뭘 한다? 이런 음성 되먹임을 하기 위한 신호로서 작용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상하부 뇌하수체 회로에서 우세한 되먹임 형태는 주변의 peripheral, 주변의 내분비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뇌하수체 전엽과 시상하부 호르몬의 분비를 되먹임 억제하는, 좀 더 이제 길게 올라가는 경우죠. 긴 고리 음성 되먹임. 두 세 가지의 호르몬이 연속적으로 작용하여 작용하는 이들 회로를 우리가 아래쪽 호르몬, 그래서 그 되먹임, 뭐 지금 설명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 위에 있는 그림을 보면 알겠죠. 긴 고리 음성 되먹임 회로의 주요한 예외는 음성 양성 되먹임을 교대로 하는 이런 경우에는 약간 예외적이다. 이건 이십육 장에서 언급을 할 것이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짧은 되먹임 나타났었죠. 그죠? 위에 있는 그림 보면 알 거예요. 자, 오른쪽 보게 되면 짧은 음성 되먹임에서 뇌하수체 호르몬은 시상하부에서 방출 의한 호르몬 방출을 감소하도록 되먹임한다. 자, 프로락틴 성장 호르몬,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짧은 고리, 음성 되먹임 이런 것들을 그 예로 보여주고 있네요. 그 다음 시상하부와 뇌하수체에서는 한 호르몬이 세포가 그 분비를 조절하도록 자가분비, 주변 분비 신호로도 작용한다 그랬죠. 그죠? 네, 이것도 뭐 우리가 짧은 고리 음성 되먹임에 포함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 이것도 우리가 에이치피에이 이렇게 표현하네요. 에이치피에이 이렇게 표현하네요. 자, 이것이 바로 위에 있는 그림 B가 되겠습니다. 자, 그 위에 있는 그림 B를 보게 되면은 코티졸 분비의 조절 경로를 보여주고 있네요. 코티졸. 자, 코티졸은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에요. 스테로이드 호르몬. 자, 거기 보니까 시상하부에서 코티코트로핀 방출 호르몬이 나오면은 이것이 뇌하수 전엽에 작용을 주죠. 그죠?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에이씨티에이치가 만들어지겠죠. 에이씨티에이치는 부신피질에 자극을 주고 있고, 그로 의해서 코티졸이 만들어지고 표적 조절이 갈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코티졸 자체가 뇌하수 전엽이나 시상하부에 가서 피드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뇌하시, 그래서 이것은 이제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로 부신으로 연결되는 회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 회로의 호르몬은 되먹임 회로의 좋은 예다. 방금 이제 그 예를 설명했고요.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코티졸은 씨알에이치, 그 다음에 에이씨티에이치의 분비를 억제하도록 되먹이고 있다는 것을 그 그림에 방금 봤죠. 에이씨티에이치 또한 씨알에이치 분비에 대한 짧은 고리 음성 되먹임으로서 작용할 수가 있겠죠. 호르몬이 이런 복잡한 내분비 반응에서 되먹임 신호여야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에서 신체가 쉽게 감지할 수 있는 단일 반응이 없기 때문에, 단일 반응이 아니고 다양한 다단계로 거쳐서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죠. 이들 회로의 호르몬은 다수의 조직에 또 작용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음성 되먹임을 할 수 있는 혈당 농도와 같은 단일 지표는 여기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되는 음성 되먹임 고리에 의해서 호르몬 농도는 적절한 반응을 일으키는 범위로 조절된다. 되먹임 형태는 내분비계의 병리적 진단에 중요하다. 자, 그럼 이렇게 시상하부, 뇌하수, 전엽, 부신피질 어느 부분에 병리적 현상이 생긴다. 그럼 어느 호르몬은 나오는데 어느 호르몬이 안 나올 경우에 어디에 손상을 받았는지가 우리가 쉽게 추적이 가능하겠죠. 자, 이거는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받기 때문에 우리가 뭐 긴 고리 음성 되먹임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호르몬 자체에 의해서. 그렇지만은 좀 전에 우리 교과서에 있듯이 혈당량은 뭐예요? 호르몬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런 표현이 적절하지 않다는 이야기고요. 자, 연속 문제를 한번 어, 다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갑상샘 호르몬 생산은 뇌하수체 전엽에 의해서 분비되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되죠. 이런 갑상샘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의 생산은 시상하부에 있는 신경 호르몬 타이로트로핀 방출 호르몬 티알에이치에 의해서 조절된다. 상위에 의해서 조절된다는 거죠. 자, 문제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상인에게서 혈액 속의 갑상샘 호르몬 수치가 낮아질 때 음성 되먹임은 티에스에이치 분비를 증가시키는가 또는 감소시키는가. 자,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답을 쓸 수 있을까요? 정상인에게서 혈액 속의 갑상샘 호르몬 수치가 낮아질 때, 그 다음 음성 되먹임은 티에스에이치 분비를 증가시키는가 감소시키는가. 이거 완전 다른 상황이죠. 그죠? 다른 상황이죠. <clears throat> 음성 되먹임이 작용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티에스에이치 분비가 증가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론 답은 뭐예요? 감소가 되겠죠. 왜 감소가 되는지 여러분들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갑상샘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되는 갑상샘 기능 항진증 환자의 갑상샘 자극 호르몬 수치는 정상인보다도 높겠나요? 낮겠나요? 이거는 좀 전에 우리가 지금 음성 되먹임 작용을 지금, 지금 배우고 있죠. 그래서 강한 음성 되먹임 작용으로 인해서 어떻게 더 낮게 될 것입니다. 자, 요 여러분들 문제 삼과 사 번은 핵심적인 문제예요. 잘 이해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하, 이번 시간 이걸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